반갑습니다. 이제 시작할게요. 자, 내일이 드디어 마킹하는 날인데, 자, 우선 차, 차근차근 하나씩 봅시다. 네, 아임땅님 어서오세요. 자, 요번 주, 저번 주 거 볼까? 저번 주께, 어, 저도
비제이 아임땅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나 보고서는
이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 개, 당첨번호에서 모의번호 올라온 게 없구만, 여기는. 하나. 자, 야, 슬슬 시작하겠습니다.
농협 본점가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추천 감사합니다. 자, 네, 어서오세요. 자, 봅시다. 당첨번호가
오라이공일칠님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당첨번호 중복수가 여기 사 번, 십칠, 십팔, 여기 또 올라왔죠? 자, 여기서 번호가 또 올라올까? <laughs> 네, 여기서 번호가 올라올까? 번호
팔사팔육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세 개가 올라왔어. 여기서 올라올까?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야별동마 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사랑이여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 요번 주는 이게 올라올 때도 있고 안 올라올 때도 있어. 그래서 요번 주는 그냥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사 번, 십칠 번, 십팔 번.
아, 여기, 우선 여기를 유심히 보시고, 중복수. 만약에 여기서 번호가 안 올라오면은 여기서 올라오겠죠. 사, 삼 번, 사, 사 번, 십구 번, 사십일, 사십이. 여기서. 응? 여기서. 자, 저번 주, 아, 네. 저번, 저, 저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어, 언제 세 개가 같이 올라온 적이 있는데? 잠깐만요. 이땐가? 언제였지? 아, 기억이 안 나네. 이십팔. 오 번이랑 같이 올라올 때가 있었는데. 잠깐만요. 그럼, 맞지? 팔백팔십 회차. 팔, 이, 삼십육. 이때가 당첨번호가, 이때, 이때가 팔백팔십팔 째. 음, 아, 공부를 다 하셨네. 어, 어. 어? 팔백팔십팔 차, 팔 회차가 없어. 이건가? 아닌데? 이거는? 아씨. 팔백, <laughs> 나도 봐야겠다. 그때 하나, 하나 올라왔어. 어. 그래서 여기서 한 수 봐야 돼요. 자, 그리고, 자, 필출 구간. 필출 구간에서 여기 단번대. 단번대에서 보면, 단번대나 여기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단번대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여기도, 여기도 잘 보시고 번호 챙겨 가시면 되고. 자, 우선은 이게 연번도 쭉 보세요. 연번도 쭉 보시고, 여기도 영 번들 자 보시고, 자, 몰림 십일 번, 어, 삼십사, 삼십팔, 사십삼, 삼. 아니, 내 손모가지 제외해서 소문 안 났어? 왜 사람들 왜 겁나 많이 찍어? <laughs> 내 손모가지를 <laughs> 탐내는 사람. 아, 아니, 소문 안 났어? 아, 이거 소문 나야지. 몰림 제외도 삼십팔이 있어. 여기 삼십팔도 있고 여기 삼십팔이 있어. 어, 그냥 버리면 돼요. 응. 어, 내가 봐, 내가 몰림 제외, 어, 삼십팔은 안 나와. 몰림 제외해서 딱 봐야 될 게 삼 번하고 이 번. 아, 삼십팔은 버려. 삼십팔은 버려. 삼십팔은. 삼십팔은 진짜 그냥 버려 그냥. 아, 이거, 이거는 꼼수도 이기는 거야. 이거 삼십팔 꼼 검, 백날 꺼봐라. 나오나. 어, 여기서 또 여기 몰림에서는 자, 삼십사, 어, 그리고 삼십오, 여기, 그리고 사십삼, 이렇게 요 번호들 좀 유심히 보시고. 자, 십일 번이 요, 요번 주 또 나올까? 자, 십일 번이 나오면은 날짜수가 사, 삼 주 연속인데, 응? 십일 번이 나올까? 십일 번이? 아, 삼 주 연속이야, 나오면은. <laughs> 버리. 자, 그리고, 어, 야, 뒤통수 맞으면 되지. 어. 뭐 버리면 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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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 주 표출, 표출이 굿굿.
팔 끝, 칠 끝. 아, 요 컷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어, 반자 돌리실 분들 요거 세 개 한번 돌려보세요. 요거 팔 끝은, 음, 팔은, 팔 끝은 요거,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요거 세 개 잡고, 구 끝은, 어, 요거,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칠 끝은, 칠 끝은 십칠이나 삼십칠 정도, 삼 끝은 요놈 이십삼, 십삼이나 이십삼, 사십삼. 삼 끝은 솔직히 말해서 삼십삼 빼고 다 봐야 돼. 삼 끝은. 자, 사 끝이, 아, 이거 나도 지금 애매한데, 사 끝이 뭔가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사 끝이, 어, 사 끝, 사 끝도 우선 챙겨봐야 돼요. 사 끝. 우선은 이렇게 챙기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림판, 그림판으로 넘어가서, 옷끝은, 나 옷끝도 봐야 지금. 옷끝도 챙겨가긴 챙겨가는데,
이유엔 일공공사오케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선은, 자, 이번 주 공략해야 해야, 공략을 해야 될 곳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주 공략할 곳, 우선은, 자, 이십구 가로 화면이 안 보여? 자, 보여요? 화면?
우측으로 됐죠? 됐죠? 네. 이십구 가로. 자, 이십구 가로 봐야 되고, 그리고 요건 쭉 삼십육, 삼십육 가로, 삼십육 가로, 삼십육 가로, 그리고 일 가로. 일 가로 해봤자 일 가로는 오연번, 요놈 여기 여기만 보면 될 것 같아. 어, 여기만 보면 될 것 같아. 일 가로는 여기 오연번, 오연번 구간. 그리고 지금 우선은 정확히 봐야 될 곳이 여기 딱딱 찍어주는 거요. 여기 그리고 여기 그냥 딱딱 찍어줄까? 칸, 칸, 칸으로? 잠깐 다시. 그게 나을 것 같아. 너무 광범위하니까는, 너무 광범위하니까는 우선은 요거 여기 우선 오연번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랑 여기까지, 여기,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우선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음, 여기서 나올 세로가 일 세로, 일 세로, 이 세로, 그 다음에 육 세로. 우선 제가, 제가 보는 세로예요. 이 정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음, 딱 봐도 뭐가 나올 거야 느낌 오, 오나? 하나 더, 하나 더는 삼 세로까지. 삼 세로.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아, 겹치는 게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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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아, 얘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요놈, 요놈, 요놈. 아, 여기 삼십팔 또 있어. <laughs> 이씨. 야, 이거 삼십팔 나오면 좋겠는데. <laughs> 아, 의, 의수 하나 만들어야겠는데. <laughs> 삼십팔 또 있어. 아, 징글징글하네, 씨. 아,
지금은 디아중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 번은 조금 수상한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내가 봐도 여기서 한 세, 세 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별표 친 데서? <laughs> 어? 별표 친 데서 세 개는 나올 것 같은데? 음, 별표 친 데서 일 세로, 이 세로, 삼 세로, 육 세로, 여기 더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더 나오면 안 되는데. 어, 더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보시고 저기 하시면 될 것 같아. 어, 엉뚱한 번호에서 한, 한두 개, 여기서 지금 안 친 데서 한두 개 저 정도 찾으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우리가 안 보는 번호에서 보통 한두 개는 올라오니까 이거는 아마 여러 다른 사람들도 많이 볼 거예요. 여기 별표 친 거는 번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여기 안 보는 번호에서 한두 개만 찾으면은 아마 어느 정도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 방송은 마치겠어요.